근데 아까 제가 22년도 6월부터 연준은 QT를 시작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번에 이제 10월달 FOMC에서 QT를 12월 1일부터는 중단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잖아요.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요 두 가지 잔고를 비교해 보면 제가 박스로 친 요게 눈에 띄어요. 연준이 지금까지는 QT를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왜 연준의 잔고, 국채 잔고는 플러스로 올라가고 있지? 연준의 대차 대조표에서 지금의 QT 상황이라면 이게 마이너스로 팔고 있어야 되지 않냐라고 하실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렇게 보았을 때 연준이 어떤 행태를 하고 있냐면, 실제로 연준은 QT를 한다라고 하지만 그 QT 자체는 주택저당 채권과 일부 미국의 단기 국채 위주로 QT가 실시가 되고 있었다는 거죠. 기본적으로 연준이 올해 금리 인하를 한 이유는 뭐 물가, 고용 이런 이론적인 부분들도 있지만 분명 재정에 대한 부담, 재정에 대한 리스크의 이런 부분들이 속내가 있었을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재정에 대한 부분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결국에는 이자 지출을 줄여야 하고, 이자 지출을 줄이기 위해서는 금리를 인하하는 방법이 가장 빠른 방법인 거죠. 근데 연준이 인하하는 금리는 정책금리라고 그래서 단기금리예요. 근데 미국 정부가 가지고 있는 36조라는 부채의 duration, 부채의 만기는 장기 채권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연준이 금리를 내리더라도 10년물짜리 장기 금리가 내려가지 않으면 부채가 줄어들고 이자 비용이 줄어드는 효과들을 전혀 볼 수 없다는 건데, 반대로 지금 시장에서 결국에 10년짜리 장기채 금리에 대한 연준의 직접적인 유동성 개입은 오히려 플러스로 장기채 금리 하락을 유도하는 정책이 연준이 실시를 하고 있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